안녕하세요. 드라마 마지막회만 리뷰하는 남자 쏠롱구스입니다. 오늘은 지난주 마무리된 tvN 오리지널 드라마 미지의 서울 마지막회 리뷰 갑니다. 호수의 귓병에 대해 미지가 듣게 됩니다. 더 이상 좋아질 것은 없다고. 호수는 미지에게 사과하고 싶다고 합니다. 미지는 자신과 사뭇 다른 호수의 모습을 보고 감동받습니다. 이내 호수는 미지에게 자신의 곁은 힘들 수 있지만 같이 있고 싶다 고백합니다. 그리고 내미는 커플링. 딱 맞는 커플링. 미지는 호수의 마음을 받아들입니다. 세월을 낚기 위해 낚시를 드리우고 있다는 한세진, 그리고 그 옆 유미래. 미래는 세진의 딸기 농장을 운영해보고 싶다고 이야기하지요. 별 거부감 없이 돈은 있냐 묻는 세진. 미래는 퇴직금으로 일부는 딸기 농장을, 일부는 투자 블로그를 하겠다 합니다. 동업자 찬스로 세진에게 자문허락을 얻는 미래. 미지는 현상월의 닭내장탕 가게 간판다는 것을 지휘합니다. 삼십오 년 전통 닭내장탕 전문 로사식당. 상월과 마주 앉은 미지는 상월의 난독증 치료를 축하합니다. 그리고 상월은 미지에게 제안합니다. 같이 일하자고. 미지는 뭔가 석연치 않게 거절합니다. 한편 미래는 엄마에게도 이야기합니다. 농장 운영하겠다고. 엄마는 정말 미래인가 싶어 물어보기도 합니다. 너 미지냐? 미래는 미지에게 같이 일할 것을 종용합니다. 이번에도 미래는 뜨뜨미지근하게 거부합니다. 딸기 농사 짓는 게 못마땅한 미래 엄마 오키는 분홍에게 호수 같은 아들 둔 게 복이라 합니다. 연분홍에게도 걱정은 있으니 아들 호수가 귓병 때문에 입원하는 것을 알립니다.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나오며 호수와 미지가 뽀뽀를 하고 그것을 목격하게 된 미지 엄마 오키. 그래도 미지 엄마 오키는 호수의 건강을 걱정합니다. 출국을 앞두고 할아버지와의 대화를 기억해내는 한세진. 졸업장 그거 원래 일 시작하려고 따는 건데 이제 일 시작한다며? 왜 미련하게 종점까지 가? 네가 내리고 싶을 때 내리는 거지. 끝이 뭐가 그리 중요해? 시작이 중요하지. 엄마 오키는 미지의 부동산 계약에 동행합니다. 여자라고 무시당할까봐. 엄마의 적금으로 보증금을 더하고 월세 오만 원을 깎는 협상력도 보여줍니다. 자기 이름으로 계약서에 사인하는 미지. 나 사인 처음 해봐. 한편 미래는 김태희를 만나 그간의 결과를 묻습니다. 신 팀장은 해고, 최 국장은 부장으로 강등되어 칠달지사로 발령. 그리고 누나 수연이 방에서 나왔음을 알려주고 미래 덕분임을 감사해야 합니다. 호수가 갑작스레 엄마 분홍이 일하는 두손초등학교에 방문합니다. 엄마와의 대화 가운데 미지와 만나는 것을 알립니다. 엄마 분홍은 우리 아들 이제 연애하는구나 하며 감격스러워합니다. 계약을 끝내고 쌀국수를 먹는 미지와 엄마 오키. 엄마 오키의 꿈이 화가였음을 처음 알게 된 미지. 이제라도 그림 그리라고. 엄마 오키도 미지에게 하고 싶은 거 다 하라고. 범죄만 아니면 안 말린다고. 엄마를 꼭 끌어안는 미지. 미래는 성추행에 대해서 민사재판하기로 합니다. 상대방은 일 그만둔 것으로 이미 벌 받았다 하지만 이 친구가 변호를 맡으며 대변인 역할을 톡톡히 해냅니다. 본인이 끼친 피해는 따로 배상하셔야죠. 미래는 출국하는 세진을 찾아갑니다. 세진은 매일 농장 보고서를 편지하라 합니다. 서로 협의하고 약속합니다.
그리고는 포옹해달라 세진은 미래에게 제안합니다. 미래는 세진을 안으며 이야기합니다. 언제든 오세요, 집으로. 수술을 위해 일주일간 입원해야 하는 호수를 찾은 미지. 그 순간 호수 엄마 분홍이 등장하고 미지는 당황하지요. 헉, 우와, 아줌마. 그제서야 엄마가 둘 사이를 아신다고 말하는 호수. 크크크. 호수 엄마 분홍은 미지의 손을 부여잡고 우리 호수한테 힘이 돼줘서 고마워 합니다. 더 이상 손 쓸 수 없는 할머니의 상태. 집에 가고 싶어 하십니다. 집으로 돌아오고 할머니 곁을 지키는 미지. 그 밤에 할머니는 자유로운 영혼이 됩니다. 계속 올 거라고, 바람이 되어 구름이 되어 올 거라고, 미지가 보면 바로 알아볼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할머니. 미지는 그렇게 할머니를 보냅니다. 난독증 치료를 받는 현상월. 상월은 김로사가 남긴 공책을 들쳐 읽습니다. 나의 세상은 너를 만나 노래하기 시작했다. 바람이 새를 데려가듯 너는 나를 시로 이끌었다. 나의 노래, 나의 바람, 나의 상월. 미지는 상월과 미래의 제안을 뿌리쳤던 이유를 말합니다. 대학교. 사랑했던 한 챕터가 끝나고 새로운 날들이 이어졌다. 늘 그래왔듯 낯설고 처음이라 미숙한 알 수 없는 나날들. 그 속에서도 기어이 즐거움을 찾고 꾸역꾸역 애써서 써내려간 하루들이 썩 좋지 않은 결말로 끝나더라도 또 다시 새로운 챕터는 시작되고 다시금 마지막 페이지에 가닿는다. 미래는 십삼 브릭스의 딸기를 생산해내고 호수는 수어로 의뢰인을 만나고 이 친구는 호수를 인정합니다. 미지는 삼수 끝에 대학교에 입학해서 십 년 어린 친구들과 공부합니다. 상월은 김로사의 공책에 있던 시를 유작시집으로 내고 북콘서트를 엽니다. 서울 거리를 걷던 미래는 세진을 만나게 됩니다. 이렇게 만나게 될 가능성이 있기는 한가요? 나 유미래 씨 알아봤어요. 다녀왔습니다. 미래는 환한 웃음으로 답합니다. 너무너무 귀엽고 너무너무 예뻐요. 호수가 감춰둔 다이아 반지를 발견한 미지. 상담심리사로 첫 월급 탈 때 결혼하겠다는 의지를 호수에게 말합니다. 호수는 더 사랑하는 사람이 기다리는 거라며 하고 싶은 공부 하라 합니다. 몇 번의 챕터를 지나오며 깨달았다. 인생은 끝이 있는 책이 아니라 내가 직접 채워야 할 노트라는 걸. 빈 페이지를 마주한다 해도 그건 끝이 아니라 시작. 아직 쓰이지 않은 내 이야기의 첫 페이지라는 걸. 그 이야기 속엔 분명 또 예상치 못한 사건 사고가 도사리고 있겠지만 그 안에서도 한 줄의 행복을 찾으며 난 계속 써내려갈 것이다. 내 모든 페이지가 다 할 때까지. 사진첩 정리하던 미지가 고개를 들어보니 나뭇가지에 새 한 마리가 미지를 바라봅니다. 미지는 알아보고 환하게 웃습니다. 그렇게 드라마 미지의 서울은 끝이 납니다. 아시죠? 조, 떼, 구, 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은 제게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드라마 마지막회만 리뷰하는 남자 쏠롱구스였습니다.